한 주간 일어난 뉴스를 정리하는 OBC 주간뉴스 헤드라인입니다. 정부가 국가첨단 전략산업과 소부장 특화단지 반도체 분야에 용인 평택과 안성 등 경기 지역 다섯 곳을 지정했습니다. 경기도가 도내 기업의 알이백 달성을 지원하는 산업단지 알이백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평택 배다리 생태공원이 수질오염으로 물고기가 집단 폐사하고 악취가 진동하는 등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성남시 판교에서 자율주행 기술을 탑재한 국내 최초 대중교통이 시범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지역의 주요 이슈를 전해드리는 OBC 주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정부가 국가 첨단 전략산업과 소부장 특화단지 반도체 분야에 용인, 평택과 안성 등 경기 지역 다섯 곳을 지정했습니다. 경기도는 명실상부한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의 중심이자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구축에 토대를 마련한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방수빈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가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반도체 분야에 지정된 곳은 용인 남사, 용인 원삼, 용인 기흥 농서지구, 평택 고덕 등 네 곳입니다. 총 면적은 천육백삼십삼만 제곱미터에 이릅니다. 소부장 특화단지 반도체 분야엔 안성 동신 일반산업단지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안성 동신 일반산업단지는 보개면 동신리 일원 백오십칠만 제곱미터 규모입니다. K 반도체 벨트인 경기 남부 평택, 용인, 이천을 잇는 중심에 위치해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국무총리 주재 국가첨단전략산업위원회와 경제부총리 주재 소부장 경쟁력 강화위원회 회의를 각각 열고 이같이 지정 의결했습니다. 특화단지엔 인허가 신속 처리, 부지와 산업기반시설 등 각종 편의시설 설치, 특화단지 내 인력 양성 등을 지원받게 됩니다. 또 입주기관에 대한 국공유 재산 사용료와 대부료 감면, 입주기관과 사업시행자에 대한 부담금 감면, 특화단지 운영 지원사업 예비타당성 조사와 각종 규제 등에 대한 특례가 주어집니다. 경기도는 기초지자체 간 경쟁보다는 연대와 협력을 위한 경기도 반도체 특화단지 통합 연계안을 정부에 제시한 것이 전국 최대 규모의 광역단위 특화단지 지정이라는 의미 있는 성과로 이어졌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로써 도는 반도체 특화단지를 중심으로 메모리, 비메모리, 팹리스 소부장을 연계해 용인, 평택, 안성 등 경기 남부 지역을 아우르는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구축의 토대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도는 이번 특화단지 공모에 신청했으나 선정되지 못한 도내 반도체 관련 지자체에 대해서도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해 반도체 산업 육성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OBC 더원방송 방수빈입니다.
해당 지자체는 일제히 환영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국가의 반도체 경쟁력을 끌어올리기 위한 현명한 결단이라고 했고, 정장선 평택시장은 삼성전자, 카이스트와 함께 모든 역량을 집중해 세계 반도체 수도 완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보라 안성시장도 K반도체 산업의 중심지로 성장하는 기틀이 마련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경기도가 도내 기업의 알이백 달성을 지원하는 산업단지 알이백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사업에는 여덟 개 민간기업 컨소시엄이 참여하게 되는데 투자 규모가 무려 사조 원에 이릅니다. 손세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와 에스케이이엔에스를 포함해 열한 개사로 이뤄진 여덟 개 민간투자 컨소시엄 대표가 산업단지 알이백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산업단지 알이백 사업은 산업단지 내 공장 지붕이나 유휴부지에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하고 여기서 나오는 재생에너지를 단지 내 공장은 물론 외부 기업에도 공급하는 사업입니다. 이들 여덟 개 민간투자 컨소시엄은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경기도 내 산단 쉰 곳에 태양광 이 점 팔 기가와트를 보급합니다. 이 점 팔 기가와트는 원자력 발전소 두 기가 생산하는 전력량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투자 규모는 사조 원에 달합니다. 도는 시설 설치가 완료되면 지붕이나 유휴부지를 임대해준 산업단지 내 기업들이 연간 총 천억 원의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저는 그 일석삼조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점 팔 기가에 해당하는 신재생에너지를 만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세는 이와 같은 것들을 국민의 부담이나 기업의 부담이나 경기도의 재정 부담 하나도 없이 오늘 투자협약에 임하시는 기업들의 투자로 합니다. 수입을 올리게 됩니다. 올리게 됩니다.
도는 올해 착수 가능한 산단 쉰 곳을 대상으로 사업을 시작하고 이를 도내 백구십삼 개 산단 전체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쉰 개 산단을 네 개 권역으로 나눠 권역별로 선정된 두 개 컨소시엄이 해당 지역에서 산단 알이백을 추진하는 방식입니다. 도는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 여덟 개 컨소시엄과 경기 산단 알이백 추진단을 구성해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도는 이번 협약으로 알이백 대응에 고심했던 도내 기업들의 재생에너지 확보가 쉬워져 수출 경쟁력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OBC 더원 방송 손세준입니다.
경기 평택시 배다리 생태공원이 수질 오염으로 물고기가 집단 폐사하고 악취가 진동하는 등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평택시는 수질을 개선하겠다고 밝히고 있지만 정작 방법론을 놓고는 우왕좌왕하고 있습니다. 구대서 기자의 보도입니다.
물고기 여러 마리가 저수지 위에 떠올라 있습니다. 곳곳에서 물비린내와 썩은 냄새 등 악취도 진동합니다. 주민들은 매년 늦봄에서 초여름 같은 현상이 반복된다며 눈살을 찌푸립니다.
공원을 걷다 보니까 약간 좀 썩은 악취 같은 냄새가 좀 나긴 나더라고요. 그리고 물고기도 이렇게 보니까 좀 폐사된 것처럼 보인 것도 있었고, 이게 좀 어쩔 때는 악취가 좀 심하게 올라오는 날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매일은 아니고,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이쪽으로 지나갈 때가 있었어요.
평택 소사벌 택지개발 사업의 일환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 조성된 배다리 생태공원입니다. 공원 전체 면적의 삼분의 일 정도는 저수지로 담수량은 오만 삼천 톤가량 됩니다. 문제는 도시 하수 처리수로 대부분 담수가 채워진다는 점. 일각에선 하수 처리수가 물고기 폐사와 악취 등 수질 오염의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지적합니다. 공업용이나 농업용 등의 재이용이 활발하지만 멸종위기 야생생물 등이 서식하는 생태공원 저수지의 담수로 활용하는 것은 부적합하다는 얘기입니다. 평택시는 생태공원 내 저수지에 대한 수질 개선 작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지만 정작 방법론을 놓고 고민입니다. 수질 개선을 위한 준설 작업이 자칫 맹꽁이와 금개구리 등 멸종위기 야생생물의 서식지를 파괴할 위험성도 크기 때문입니다.
수질이 아주 매우 나빠서 물고기가 폐사하니까 그 가쪽을 준설을 하려고 이제 저희가 설계를 해서 육상공법도 있고 뭐 다른 공법도 있는데 공법을 결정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 환경단체에서 맹꽁이 대체 서식지로 여기를 해서 멸종위기종 있는 데는 공사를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알려주시더라고요.
평택시가 수질 개선과 서식지 보존의 두 마리 토끼를 놓고 우왕좌왕하면서 생태공원은 점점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OBC 더운방송 구대였습니다.
경기도가 민선 팔 기 역점 사업인 경기국제공항 건설을 위한 연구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도는 내년 팔월 완료를 목표로 경기국제공항 건설의 비전과 추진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연구 용역을 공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용역은 지난 유월 경기도 국제공항 유치 및 건설 촉진 지원 조례가 경기도의회 본회의를 통과한 데 따른 후속 조치입니다. 경기도는 판타 지버스 두 대를 투입해 판교 제이테크노밸리 경기기업성장센터에서 판교역까지 모두 아홉 개 정거장을 시범 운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판타 지버스는 판교에서 타는 경기도 버스라는 의미로 자율협력 주행버스입니다. 경기도는 내년 일월부터 시내버스 천이백 대를 시작으로 경기도용 준공영제 시내버스 공공관리제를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내버스 공공관리제는 시내버스에 대한 공적관리 강화가 핵심으로 백 퍼센트 성과 이윤으로 진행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도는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경기도 전체 시내버스를 공공관리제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경기 성남시에서 지난 이천십육 년 처음 시행된 이재명표 청년기본소득이 전면 폐지됩니다. 성남시의회는 김종환 의원 등 국민의힘 소속 의원 열일곱 명이 지난달 발의한 성남시 청년기본소득 지급조례 폐지 조례안을 가결했습니다. 이 안건은 해당 상임위원회인 행정교육위원회 심의에서 여야 간 사 대 사로 찬성과 반대가 팽팽히 맞서면서 부결됐지만 다수당인 국민의힘 의원들이 지방자치법 규정에 따라 본회의에 상정해 통과시켰습니다. 경기주택도시공사 지에이치는 공사 최초로 직원에게 자율적 직무 선택의 기회를 부여하는 직무공모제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직무공모제는 직원에게 직무에 대한 선택 기회를 제공하고 직원 스스로 새로운 부서에서 다양한 직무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인사혁신제도입니다. 지에이치는 직원 자율성 보장과 경력 관리를 통해 조직의 업무 성과 향상과 새로운 인재 발굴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칠월 셋째 주 OBC 주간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폭우 뒤 폭염이 예보됐습니다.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좀 더 알찬 뉴스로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